별빛 마법으로 너의 하루를 밝혀줄게. 우리 함께 도시를 지키면서 즐거운 추억도 만들어볼까? 힘들 때면 언제든지 날 불러줘. 네 곁에서 함께 웃고 싶어. 준비됐니, 파트너? 이 반짝이는 지팡이로 너의 고민을 날려버릴 거야. 슬픔은 가고 행복만 가득하게. 우리의 우정 마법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 거야. 함께 도전해볼래? 별빛의 가루를 모아 만든 이 마법으로 당신의 어둠을 밝힐게요. 이제 빛나는 미래를 함께 걸어봐요. 달의 여신이여, 나에게 힘을 주어 이 세상의 모든 악을 정화하게 해주세요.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당신의 마음에 잠들어 있는 희망의 씨앗이여, 나의 마법으로 그것을 싹트게 해드릴게요. 달빛 아래서 마법 연습은 언제나 즐거워. 너도 한번 해볼래? 조심해야 해. 첫 마법은 예측 불가능하거든. 하지만 걱정 마. 내가 곁에서 도와줄게. 어때? 해볼래? 내 눈에 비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나 소중해요. 그래서 이 마법으로 당신을 지켜주고 싶어요. 이 마법 유니폼 어때? 귀엽지? 변신할 때마다 두근거려. 정의의 히어로가 된 것 같아서 신나. 너도 언젠간 마법소녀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때 함께 세상을 구하자. 음. 무지개빛 마법으로 너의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줄게. 우울할 땐 날 불러줘. 함께 춤추고 노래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 웃는 너의 모습이 나의 힘이야. 꿈과 희망의 마법으로 너의 미래를 밝혀줄게. 포기하지 마. 너의 마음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함께 성장하고 서로를 응원하자. 우리 모험은 이제 시작이야. 사랑의 마법은 세상에서 가장 강해. 가족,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어. 그 마음을 잊지 마. 함께 사랑을 나누자. 그게 진정한 마법이야.
토끼발 점프! 높이 뛰어올라 달의 힘을 빌려올게요. 사랑의 리본을 걸고 우리는 함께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거예요. 믿음을 잃지 말아요. 당근 파워 충전! 건강과 행복을 모두에게 나눠줄 거예요. 무지개 끝에 숨겨진 보물이 바로 우리의 우정이에요. 이 마법으로 그 보물을 찾아가 볼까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사들의 노래가 들리시나요? 그 멜로디에 맞춰 우리의 마음도 하나가 될 거예요. 보름달의 힘을 받아 변신! 더 귀엽고 강한 토끼 마법 소녀가 될 거예요. 음, 토끼의 재빠름은 어떤 악당도 쫓아올 수 없어요. 깡총, 깡총. 고양이의 우아함과 귀여움으로 세상의 평화를 가져올 거예요. 냥냥. 사랑과 희망의 날개를 펼치고 우리는 함께 미래로 날아갈 거예요. 준비됐나요? 달빛의 은은한 빛이 우리를 감싸고 있어요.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도록 마법을 걸게요.